20대 남자 그들이 몰려온다 라는 책을 리뷰하고자 합니다. 2021년 아마존 북스에서 펴냈고 지은이는 93년생 30을 앞둔 20대 후반 청년입니다. 2020년 연세대 경제학과를 졸업했고 2021년 국민의힘 대선 선거 캠프에서 청춘들을 위한 정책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젠더 갈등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작가는 젠더 갈등을 을과 을의 싸움이라고 정의합니다. 이대남과 이대녀는 모두 성별에 앞서 청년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며 같은 사회적 약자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작 기득권은 갑인 기성세대의 정치권 남성들이라는 겁니다. 특히 여성계의 각종 통계에 담긴 오해와 진실을 바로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대남과 이대녀의 갈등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승자 없는 을과 을의 싸움이기 때문이죠.
일단 이대남이라는 표현 자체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여론이 월등히 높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국언론진흥재단이 대선 직후 20에서 50대 남녀 각각 500명, 총 1000명에게 물어본 결과입니다. 매우와 약간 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부정적이라고 답한 사람이 응답자 10명 중 7명꼴로 나타났습니다. 관심이 없다는 답변도 15.8%, 긍정적인 답변을 한 경우는 응답자의 13.1%에 불과합니다.
네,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이유도 여론조사 결과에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진흥재단은 이 이대남 용어의 문제점을 서술한 5가지 문장을 제시하고 여기에 각각 어느 정도 동의하는지를 물었습니다.
네.
성별이나 세대 간 갈등과 분열을 조장할 수 있다는데 88.9%가 동의했습니다. 20대 남성의 다양한 성향을 무시했다는 답변, 또 정치적으로 악용될 소지에 대한 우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건 이 갈등 분열 주장에 대해 20대 남성 중 91.2%가 동의하면서 20대 여성 84.8%보다도 더 높게 나왔다는 점입니다.
네, 당사자인 20대 남성들이 자신을 이대남이라고 생각하는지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여론조사를 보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각각의 문장에 대한 동의 정도를 이 20대 남성들에게 따로 물어본 내용인데요. 20대 남성의 19.2%만이 이른바 이 이대남이라는 표현이 자신의 성향을 매우 잘 드러낸다고 답했습니다. 또 주변에 스스로를 이대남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별로 없다는데 동의한 비율이 69.6%로 나타났습니다. 10명 중 6명 정도는 정치적 상업적 목적의 악용, 또 지나친 관심 대상이 되는 데 대한 불편함도 드러냈습니다.
네, 자, 여론이 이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체가 없는 이대남이 계속 거론되는 이유는 뭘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 답변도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를 볼 수 있었는데요. 결국 이 보수 대 진보 대결의 연장선상에서 정치권이 애써 남녀 대결 구도를 만들어낸다는 지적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네, 유한울 기자와 짚어봤습니다.
작가의 눈에는 페미니즘을 이용해 약자를 분열시키는 정치권, 기득권 남성들이 만들어 놓은 스테이지에서 그들의 의도대로 자신들의 운명을 모른 채 기득권 남성들이 와인을 마시며 바라본 하나의 서바이벌 게임이라는 것입니다. 청년 세대가 지역적인 이유를 다투고 정치적 기득권을 획득하고 정년 연장 등 일자리, 기득권 강화를 힘쓸 때, 다시 말해 젠더 갈등은 남녀의 갈등이 아니라 20대의 불안을 부추기는 기득권 남성과 청년 세대 전체의 대결이라는 겁니다. 모든 남녀가 젠더 갈등의 당사자이며 비혼, 섹스리스 등 가까운 사회 현상에도 젠더 갈등은 반영된다는 것이죠. 이 모든 현상을 젠더 갈등의 결과라고 단정짓기엔 힘듭니다. 먹고 사는 문제와 문화적 가치관의 변화의 결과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젠더 갈등과 비혼은 그 사이에 연결고리가 존재합니다. 가부장제를 거부하는 여성들의 비혼주의. 그들은 결혼이 여성에게는 독박 육아와 임신과 출산 시 경력 단절의 이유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조사는 스스로 페미니즘주의자라고 주장하며 비혼을 주장하는 일부 여성들의 주장으로 모든 2030 여성의 주도적 인식이 아님을 밝혀둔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가부장제 과도기인 지금 발생하는 권리와 의무의 괴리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대남은 가부장제의 해체로 많은 권리를 박탈당했으나 의무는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20대 여성들의 경제력은 남성을 추월하였거나 비슷하다고 합니다. 생물학적으로 여성만이 출산이 가능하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남성이 가계 중심이 되는 편이 가족 형성에 유리하다는 것이죠. 현실에서 남성들은 가부장제 해체에서 박탈당한 경제력을 상실해 결혼을 못하고 여성들은 경력 단절의 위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누구의 책임도 아닌 자연 발생적인 차이이지만 사회의 발전으로 선택해야 한 문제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죠. 여성이 출산의 주체라는 생물학적 한계가 유지되는 한 여성의 체외 출산이 가능해질 때까지는 해결할 수 없는 난제라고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남성의 패배는 양육 강직 생존에서 살아남기 위한 투쟁은 계속됩니다. 소득별로 혼인율을 보아도 여성은 수입이 낮더라도 결혼이라는 탈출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은 소득이 낮을수록 결혼 수치는 떨어집니다. 솔직히 신혼부부를 볼 때 여성이 양육하고 남편이 경제생활로 돈을 벌어오는 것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반대라고 생각해 보시죠. 젊은 세대는 그나마 어느 정도 이해하지만 50대 이상의 어르신들은 남편이라는 논팽이가 오죽 못났으면 부인에게 돈을 벌어오라고 하고 집구석에서 애들을 키우고 있느냐며 혀를 내두르실 겁니다. 여권의 신장이 엄청나게 좋아졌다지만 2020년 4월이 현실입니다. 정리하자면 여성은 사회적 성취가 없어도 존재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경제력이 없어도 결혼에 성공하면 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남성은 경쟁에서 자신을 증명해야 하며 가부장제의 해체 속에서의 경쟁은 더 많은 패배자를 양산합니다. 결혼을 안 하건 못했건 2020년 기준 0.84명이라는 수치는 젠더 갈등의 현 주소입니다. 군대는 오직 남성들에게 적용되는 권리 없는 의무입니다. 독일처럼 태어난 순간부터 성장하여 취업이 되기까지 국가의 정책이나 경제적 지원을 거의 못 받는 상태에서 양육의 의무는 모두 개인들에게 맡기고 나이 20살이 되면 실제로 국가에서는 해준 것도 없이 의무만 강조합니다. 남자라는 이유로 참 허탈하고 개같은 현실입니다. 젠더 갈등은 실재하지만 실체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여성의 커뮤니티에 여성이 피해자인 범죄를 공유하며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키웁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이런 살인사건으로 사망하는 여성은 1년에 10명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불안의 정도를 숫자로 따지는 것이 부적절할 수 있으나 모든 연령과 성별을 전부 모아보아도 가장 적은 숫자인 것은 사실입니다. 남성들도 오해하는 것 중 하나가 여성 우대 정책과 할당제는 비례대표 할당제와 여대에 있어서 약대, 로스쿨 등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아주 미비한 부분이라는 것이죠. 하나하나 자세히 뜯어보고 진지하게 분석하면 서로 혐오의 대상으로 대하기에는 서로에 대한 작은 오해가 마치 전부인 양 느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대남과 이대녀는 서로가 을이면서 자신들이 정치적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하여 정치권에 집중하는 젊은 세대의 관심을 서로에게 혐오와 대립으로 대신함으로써 지금의 자신들이 정치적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기존 정치권의 한낱 놀이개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 현실에 대해서 모든 20대는 분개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하여 여성들은 언제나 성범죄에 노출되어 있죠. 성범죄를 막기 위하여 형량도 늘리는 등 노력은 하고 있으나 결과는 언제나 미진합니다. 성범죄의 특성상 주변 이에 의해 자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안희정 지사부터 오거돈 시장까지 성범죄의 가해자로 지목된 인물들은 전부 민주당 정치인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민주당 핵심 지지층은 이러한 사태에도 피해자의 아픔보다는 당의 이익을 선택하였다는 것이죠. 여기서 새롭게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성인지 감수성입니다. 안희정 지사만 보더라도 1심과 달리 2심에서는 안 지사는 수차례 진술을 번복하였고 범행 이후 피해자에게 미안하다는 점을 들어 유죄로 판결했습니다. 여기서 쟁점이 되는 성인지 감수성은 피해자 여성에게 너무나 정권이 주어져 있기에 대부분의 남성들은 불안에 떨고 있다는 사실이죠. 물증조차 거부될 수 있는 유죄 추정의 재판 상황이 안 지사의 재판에서 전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인지 감수성 판결 이루어진 이후에도 여성들은 아직도 불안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효과성은 미비하고 무고에 대한 남성들의 불만은 더욱 커진 것이죠.
정치권의 남성들은 남성을 성범죄의 잠재적 가해자, 여성은 피해자로 사고하고 입법이나 중요한 사건이 있을 때마다 이 두 가지 프레임으로 사고하며 사건에 적합하도록 법을 만드는 이들은 기존의 정치권 남성들입니다. 다시 정리해보죠. 여성들이 성범죄에 대하여 불안한 것이 진실입니다. 성인지 감수성 등 피해자의 입증 책임을 줄여주는 것으로 그 불안을 잠재울 수 있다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성범죄에 무고죄를 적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젠더 갈등을 해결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와 같은 것입니다. 성범죄만큼 여성들을 불안하게 하는 것은 흉악범죄입니다. 여성 혐오 범죄의 기원은 강남역 살인사건이죠. 하지만 여성 혐오 범죄가 여성 혐오 사회와 같은 의미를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강남역 사건이 이례적이며 특수한 사건임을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여성 혐오에서 시작되었는지는 아직도 인과관계가 모호한 것이 사실이죠. 통계적으로 가장 많은 살인에 노출되는 대상은 40대 남성입니다. 또 이 사건을 당리당락에 이용하려는 인물이 등판하였으니 바로 문재인이죠. 다음 생엔 부디 같은 남자로 태어나요. 슬프고 미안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요지는 여자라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의식 수준이 남성은 가해자고 여성은 피해자라는 사실을 만천하에 공개적으로 인정한 것이죠. 이 발언에 여성단체들은 발끈하였고 젠더 문제는 영원히 끝나지 않는 전쟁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어차피 이 사회에서 옛날로 돌아가 노예와 같은 대우를 받으며 선거권이나 교육의 기회를 박탈당하는 여성들을 이 시대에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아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한국에서 성별로 내전을 벌여 마지막 남은 상대를 죽여 멸종시키는 것도 현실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솔직히 여혐, 남혐이라는 거 상관없이 있는지도 모르면서도 사랑하는 이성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며 사는 남녀가 더 많다는 것이 사실이죠. 극단적인 남초, 여초 리더들이나 관리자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자신의 아내와 딸을, 아들과 아빠를 젠더의 기준으로 재단하는 가족 내의 분별이 얼마나 있는지 말입니다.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프레임으로 이성을 보면 장담하건대 100% 혼자 삽니다. 우리가 이성과 결혼을 하는 이유는 뭔가요? 생물학적으로 나와 같은 유기체를 남기겠다는 본능, 이성의 섹시한 이미지에서의 인간적 본능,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유럽과 미국, 한국에 만연해 있는 페미니즘은 남성에 대한 혐오도 있지만 그들과 살아감에 있어 아직도 약자로 여겨지는 여성들이 인권과 자유에 대한 대항과 남초와의 희석되어 앞으로의 행복을 지향하는 목적이 더 큰 것이 팩트입니다. 아직은 한국에서는 한국적 페미니즘이 유교의 정서와 가부장제, 남아 선호 사상이라는 전통 가치에 막혀서 자유롭지 못한 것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유럽같이 없어서 그들보다 늦게 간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남녀에 대한 서로의 배려와 혐오만 조금이라도 없애는 것부터 시작하면 가정생활이 항상 좋을 수 없듯 이 시기만 지나 상대를 좀 더 이해하는 시기가 오면 더 좋은 현실에서 젠더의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그 저열하고 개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계획대로 젠더 문제가 단순 사회 문제이지만 여러분들에게 더 큰 고통을 준 그 장본인은 지금의 기성 정치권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반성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